강원도가 내년도 정부 예산 확보 목표치를 올해보다 칠천억 원 더 높게 잡았습니다. 바로 평창 동계올림픽 개최 준비가 부담으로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강원도는 이를 위해 정부 예산 신청 전 단계부터 강도 높은 국비 확보 전략을 펼치기로 했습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도가 내년도 국비 확보를 위해서 예년보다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벌써 세 차례 분야별로 국비 확보 추진 상황을 점검하며 단계별 대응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조금 좀 과하다시피 이렇게 높이 잡았습니다. 저희들이 이 목표를 달성하는데 지금부터 꽤 많은 노력을 치밀하게 경주해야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강원도가 세운 내년도 국비 목표액은 오조 칠천억 원, 올해보다 육천사백억 원이나 많습니다. 이렇게 목표액을 높인 이유는 동계올림픽 때문입니다. 경기장과 진입도로를 이천십육 년까지 완공해야 이듬해 올림픽 예행 연습격인 프레데이를 열 수 있습니다. 정부가 지난달 올림픽 지원위원회에서 동계올림픽 적극 지원 의사를 밝혀 예산 확보는 순조로울 전망입니다. 강원도는 정부의 이런 올림픽 지원 기조를 등에 업고 철도와 고속도로를 조기에 확충할 방침입니다. 아, 그래서 내년 에스오씨 예산 확보 목표를 올해보다 일조 원이 많은 삼조 이천사백억 원으로 잡았습니다. 그렇지만 동계올림픽 외에 다른 분야 예산 확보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올림픽 시설 투자에 쏠려 지역 한도가 묶일 경우 일반 에스오씨나 폐광지역 관광자원화 사업 등 다른 현안 사업이 상대적으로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동계올림픽 관련 예산은 국가 대사를 위한 예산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 도의 다른 예산이 적게 오거나 축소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부 부처의 내년 예산 편성 마감 시한은 유월 이십일. 강원도는 남은 석 달여 동안 정부 부처를 직접 반복 방문해 지역 현안이 정부 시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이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